부족한 저를 WEA 서울총회 고문으로 섬기게 해주셔서 영광입니다. WEA는 세계교회의 올림픽이요 목회자의 유엔 총회와 같은 기구입니다. 건강한 세계복음주의 교회가 서울에서 모인다는 소식은 한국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WEA는 성경의 절대적 권위를 인정하고 성경의 무오성을 주장하기에 고문직을 수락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WEA 서울총회를 통해 우리 모두가 성경을 더욱 사랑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 기뻐하고 위로받으며 힘을 얻는 진리를 세계교회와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한국교회가 한마음이 되어 세계교회를 진심으로 섬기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부족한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